통증은 저기 전기가 방전돼서 생긴다. 그러기 때문에 이거를 충전시켜주면 낫는다. 그게 굉장히 간단한 얘기고요.
네.
배터리가 아무리 핸드폰이 좋아도 아주 뭐 최신형이라도 배터리 없으면 무용지물인 것처럼 우리 몸도 세포인데 배터리인데 배터리에 전기가 다 떨어지면 병나게 돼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에너지를 보충해주고 전기를 보충해주면 웬만한 병은 잡힐 수 있다. 이론적으로. 그죠?
네.
네.